우리는 늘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삶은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옳지 못한 사람이나 잘못된 방향을 선택함으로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와 이 땅을 잘못 선택하면 고난에서 그치지 않고 영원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땅을 선택하면 하고 싶은 것 하며 내 뜻대로 살 수 있지만, 하늘을 선택하면 내 뜻은 죽이고 고난과 핍박을 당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난 뒤에는 이 땅에서 선택한 그것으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땅을 선택하는 것은 쉽습니다. 사람들은 가르치지 않고 배우지 않으면 땅을 선택하고 맙니다. 그러나 하늘을 선택하는 방법은 징계와 채찍으로 배우고 시험과 연단이 아니면 결코 배우지 못합니다. 오늘도 하늘을 선택하고 말씀과 예배 앞에 엎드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1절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오늘 시편 85편은 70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을 바라고 새로운 복을 구하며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바로 고라 자손의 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시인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돌아온 것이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이며 그들이 바벨론 포로가 된 것은 자신들의 죄와 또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당한 대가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시험과 훈련이 없으면 자녀가 아니며 결코 하늘을 선택하지 못합니다. 4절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다. 이 시인은 하나님의 그런 회복, 구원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분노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노하시고 진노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노하고 진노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떠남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노와 같이 나타나는 것이죠. 빛을 떠나면 어두움에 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두움에 던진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야고보서 1장 12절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하늘의 영원한 소망을 붙잡고 끝까지 시험을 이기고 참는 자는 반드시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얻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들은 시험과 환난을 당하면 하나님께서 치셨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며 하나님을 원망하죠. 이는 오해이고 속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버지이시죠. 아버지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시험하지 아니하신다라고 분명히 오늘 말씀하셨죠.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며 아무에게도 시험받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시험과 고난을 당할 때에 이것을 극복하고 이겨낼 지혜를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지혜의 눈을 뜨고 우리를 삼키려고 우는 사자와 같이 덤비는 그 사탄을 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적을 볼 줄 알아야 그때부터 전쟁이 시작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욥기서를 읽어보면 욥기 1장 2장에 보면은 욥의 고난은 하나님이 욥을 고난에 던지신 것이 아니라 참소하는 사탄으로부터 왔던 것이죠. 그러나 끊임없이 욥은 하나님께서 나를 고난에 던지셨다며 하나님과 대적하여 싸우는 모습이 바로 욥기에 나오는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과 같이 속고 있는 것이죠. 영적인 전쟁은 시험 앞에서 원망하며 하나님과 대적하여 싸우는 것이 영적 전쟁이 아니죠. 영적 전쟁은 사탄과 하는 것이 영적 전쟁인 것이죠. 내 속에 있는 그런 미련함, 완악함, 욕심, 이거와 싸우는 것이 바로 전쟁인 것이죠. 참소하는 사탄의 속이는 거짓 영에 속아 넘어가는 것입니다. 이 사탄은 자기의 모습을 감추고 나타내지 않죠. 그리고 자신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사탄을 분별하고 시험을 이길 지혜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하면 후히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죠. 그 지혜를 얻어 사탄의 그 미혹을 대적하여 승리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부귀와 영광과 건강과 편안함을 얻기 위하여 열심히 우리는 사탄의 나라를 섬기고 몸이 망가지고 병이 나는지도 모르고 열심히 섬기죠. 그러나 그 결국은 끊임없는 고난이며 결국 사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결코 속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이십니다. 어느 아버지가 생선을 달라 하는 자녀에게 뱀을 주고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겠습니까? 그러나 세상의 아비 사탄은 우리에게 뱀을 주고 돌을 주면서 떡이라고 속이는 것이죠. 썩어질 것을 영원한 것이라고 속이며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결코 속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내가 미련하여 사탄에 미혹되어 악에 빠져 넘어질 때 그때 영광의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 고난 지심으로써 나의 죄를 씻어 구원하시는 분이시죠. 그런 분이 어찌하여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한다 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은 변해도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나를 살리고자 하시는 긍휼과 사랑으로만 가득하신 분이죠. 그래서 오늘 야고보 말씀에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빛 그 자체이신 것이죠. 빛에서는 결코 그림자나 어둠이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참 빛 되신 하나님에게는 저주와 심판이 나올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환난과 시험과 핍박과 시련이 닥쳐오고 땅이 흔들리고 하늘이 무너져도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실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시험을 통하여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